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, 우선 우리 깨깨기 두철이가 주인공이니까 일단 두철이를 풀어놓겠습니다. 깨깨기 나와 이제. 이리 와. <laughs> 아, 좀 저로 가자, 좀 가자. 순돌이 이 새끼 똥 싸놨네. 나 나가서 똥 누라니까. 씨. 예, 순돌이를 한번 풀어놓겠습니다. 야야야, 냄새나, 냄새 들어가. 가라. 자, 일단 어, 요놈하고 두 녀석만 일단 풀어놨어요. 음, 아이, 가만있어 봐. 아유, 전화 오네, 이거. 꼭 여태 전화 안 오다가 꼭 이렇게 촬영하면 온다니까. 씨. <laughs> 환장하겠어, 아주. 자, 지금 바쁘다고 다음에 연락을 한다고 메시지를 넣습니다. 순돌이는 왜 여러분들 아시죠? 저 녀석들하고 같이 풀면은 탄웅이하고 싸움을 하니까 분명히 공격한단 말이야. 예. 그래서 제가 그 파스 스프레이 있잖아, 스프레이 파스. 어, 또 어느 분께서 그거 한 방이면 직방이라고 또 얘기를 하시니까, 예, 막 주전자를 물 붓고 그래도 안 떨어져요. 그래서 주전자로 대갈통 한 대 내리치니까 떨어졌는데, 때리지 말고 그냥 <clears throat> 스프레이 그 파스 있잖아요. 에어 파스. 그걸 치 뿌리면 한 방에 떨어진다는데, 그게 이제 신빙성이 있는 이야기인지 어, 어쩐지 몰라도 한번 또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말고 주문했으니까 한 내일이나 모레쯤 오겠죠. 음, 그리고 어, 다 두 녀석 송화만 빼놓고, 어, 송화 있으면 백 퍼센트 싸워. 그러니까 탄웅이를 풀고 우리 저 두철이하고 순돌이를 한번 세 녀석을 한번 풀어놓을 겁니다. 예, 며칠 있다가. 아, 그래서 싸움을 하게 되면은 바로 파스로 그냥 한번, 야야야 순돌아 좀 제발 저쪽으로 가! 저쪽으로 가! 저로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순돌아 일로 와, 일로 와. 아유, 졌다, 졌어, 졌어. 씨, 늦었어, 늦었어. <laughs> 아, 저 새끼는 꼭 멀리 안 가고 꼭 여기서 놀죠, 씨. 아우, 야, 이 새끼야, 이리 와봐. 이리 와, 이리 와. 순돌아, 저봐. 저 내가 승질내면 얼른 들어가다니까 도망간다니까. 순돌아, 이리 와. <laughs> 이리 와. 안 혼낼 때 이리 와. 안 혼낼게. 이리 와. 저 새끼 내가 이제 목소리 좀 크고 승질나잖아요. 대박 귀신같이 눈치채고 집에 쏙 들어가갖고, 예. 에헤이. 아니, 나름대로 요놈이 영역 표시하려는 거 알아요. 저, 요, 암놈을 의식해하고 탄웅이한테, 어, 그렇게 하려는 걸 아는데 다 알고 있어요. 다 알고 있어. 댓글에다 이상한 거 달지 마세요. 가르치는 댓글은 달지 마세요. 아, 딱 싫으니까. <clears throat> 요놈이 이제 내가 승질나면 집에 쏙 들어가고 저 플라스틱 개집에 쏙 들어갑니다. 예, 근데 내가 일로 와 일로 와 하니까 이제 나온 거고, 저놈하고 백 퍼센트 싸워요, 이거. 그래서 제가 어, 그 파스를 어, 오게 되면은 한번 사용을 해 볼 겁니다. 진짜 효과가 있는지. <laughs> 예, 그래서 효과가 있으면은 언제든지 풀어놓고, 예, 그걸 한번 한두 번 써, 쓰면은 싸우라도 싸우라도 안 싸운답니다. 예, 근데 진짜 거기 신뢰가 가는 말인지. 에이, 들어가! 들어가! 들어가, 이 새끼야! 야, 너 그거 오면 혼나. 혼나, 혼나. 가지마, 가지마. 가자. 예, 이제 요놈들 풀어놓을게요. 아이, 가만 있어봐. 아유, 씨발, 타능이 저걸. 아, 손상 잘라야 되겠다. 잘랐다 다시 연결하겠습니다. 네, 타능이 고리를 풀었다 또 걸고 그래야 돼서 요 끈, 요, 요 끈하고. 예, 그래서 천상 또 잘랐다 다시 연결했습니다. 이러면 시간이 좀 걸려요. 그러나 마나, 예, 이렇게 했습니다. 아유, 에이, 알았어. 아이고, 또 우리 써라 누님께서, 예, 제가 산속에서 맨날 밥 굶고 술이나 먹는다고 술 좀 그만 마시고 밥 좀 챙겨 먹으라고요. 예, 또 무슨 뭐, 또 뭐죠, 그 뭐야, 그, 예, 국거리용 그 팩에 들은 거, 그걸 또 보내주신다래네. 지난번에도 그, 예, 그거 잘 먹었는데. 아무튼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저 변 볼라 그러는데 저놈이 많이 가리고 있어. 가만히 앉아 넣어야 되는데 변을 보면서 앞으로 가. 소변 보네. 어, 이럴 때 꼬리 쫙 폈는데, 예? 어, 쫙 폈습니다. 진돗개는 이런 게 있어야지. 꼬리가 쫙 부채꼴로 쫙 펴야지.
송화는 아직 어려서 하여튼 점프는 잘해. 야야야야야야, 또 한바탕 붙겠다. 야, 꼬라지가. 야, 두철이 깡패요. 봐요, 깡패요. <laughs> 이거 봐요, 이 새끼 봐요. 송화가 봐주는 거지, 착하니까. 송화가 제대로 하면 혼나면 안 가버려 이제 그놈이. 일단 지켜보겠습니다. 자세는 잘 틀어. <laughs> 개새끼, 뭐 이런 놈이 다 있냐 이거. <laughs> 진짜 옛날 순돌이 보는 것 같아. 어떤 분이 옛날에 순돌이하고 똑순이하고 했던 그 다투고 그러는 걸로 봤는데, 그때 순돌이가 막 그냥 뒤집어지면서 힘에 딸려갖고 뒤집어지면서도 끝까지 아 그러는데, 야, 그놈 참 순돌이 강아지도 강아지 때 대단했습니다. 어이구, 저거 봐, 저거 봐, 저거 봐, 저거 봐. 목조르기. <laughs> 이거 깨갱. <laughs> 툭툭 건드리네 송화가. 오. 예? 발로 한 두 번 제대로 혼나면은 못 가보러 송화한테도 이제. 뭐, 야, 다른 애한테 얘기할 것도 없고. 만만하게 송화야. 어, 이제 도망가는데? <laughs> 어이구, 막 목을 무네 이 새끼가요. 응? 목을 물어. 어우, 독한 놈.
개들이 멀쩡했다가도 <laughs> 우리 집에만 오면은 그냥, 예? <laughs> 어, 쪽지들을 물어. <laughs> 물어 뜯어. 어이구. 타롱아, 얼른 똥 넣어. 똥 넣어. 똥 안 넣어? 똥 안 넣어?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와봐. 묶였을 때는 이렇게 와요. <laughs> 이 새끼. 응? 묶였을 때는 오잖아. 한 방에 아웃이야, 타룽이한테는. <laughs> 어. 서서히 두철이가 이제 까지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면 그렇지, 지까지게. 쭈구리. <laughs> 이야, 점프해서 그냥 목을 공격하려네. 아유, 날파리가 앞에 또 대드네. 자, 타룽아 들어가자. 타룽이 들어가 이제. 들어가라. 그래. 거기 있어 일단. 자, 여러분들 마치겠습니다. 예, 남은 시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어디서 전화 걸려갖고요. 전화 좀 해드려야 됩니다. 자, 마치겠습니다.